이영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하십니다.
계시록 십구 장 십일 절을 읽고 오늘은 계시록 십구 장의 후반부에 있는 아마겟돈 전쟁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보라, 백마와 탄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아멘. 계시록 십칠, 팔 장에서 사탄의 왕국인 큰 성 바벨론은 멸망되었지만 사탄 트리오인 사탄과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는 여전히 처리되지 않았습니다. 그리하여 주님께서는 아마겟돈 전쟁을 통하여 계시록 십구 장 이십 절에서 먼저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를 잡아 불못으로 던져버리시고 또 계시록 이십 장 십 절에서는 곡과 마곡의 전쟁을 통하여 사탄을 잡아 역시 불못으로 넣음으로써 이 우주에서 사탄을 쫓아버리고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먼저 아마겟돈 전쟁이 일어나게 되는 경위를 요약해 보겠습니다. 먼저 마지막 한일회가 끝나자 도피처에서 회개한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성전에 서 있던 적그리스도의 우상을 깨뜨려 버리고 성전을 깨끗이 청소합니다. 그러자 화가 난 적그리스도는 이억의 군대를 동원하여 유브라데 강을 건너 예루살렘으로 진격해 와서 아마겟돈이라고 불리우는 머깃도 평야에 집결하게 됩니다. 그 때를 맞추어 그리스도께서 백마를 타고 하늘에서 지상으로 재림하시면서 적그리스도의 군대를 진멸시키시게 되는데 이것을 아마겟돈 전쟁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러면 아마겟돈 전쟁의 특징은 무엇인지에 관하여 열 가지를 보기로 하겠습니다. 첫째, 아마겟돈 전쟁이란 적그리스도의 군대와 예수 그리스도의 군대 간의 전쟁입니다. 하늘에서 루시엘 천사장이 수하천사 삼분의 일을 동원하여 하나님께 반역하다가 저주받고 마귀가 되어 땅으로 쫓겨난 것처럼 적그리스도 역시 땅에 있는 타락한 사람들을 모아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다가 결국 불못으로 들어가고 마는 것입니다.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혔으니 이 둘이 산채로 유황불 붙는 못에 던지우더라. 아멘. 둘째, 아마겟돈 전쟁은 알곡 성도의 휴거 후 마지막 한일의 후 삼 년 반 대환란이 끝난 직후에 일어날 전쟁입니다. 장차 적그리스도가 출현하면 세상 끝의 칠 년은 마지막 한일회가 시작되는데 그중 전 삼 년 반 동안 성도들이 환란을 당하다가 그리스도의 공중재림과 동시에 휴거된 후에는 후 삼 년 반의 대환란이 있게 되며 그 직후에 아마겟돈 전쟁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셋째, 아마겟돈 전쟁은 예수 그리스도의 지상 재림과 동시에 일어나는 전쟁입니다. 그리스도의 재림에는 공중재림과 지상재림이 있는데, 먼저 공중재림의 목적은 땅에서 일어날 때의 환난으로부터 성도들을 도피시키기 위하여 공중으로 휴거시키시는 것이며, 아울러 공중에서 혼인잔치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지상재림의 목적은 원수들을 심판 처리하신 후에 이 땅에 하나님의 천년 왕국을 세우기 위한 것입니다. 넷째, 아마겟돈 전쟁은 이 땅에 세워질 하나님의 천년 왕국을 위하여 먼저 땅을 청소하고 정리하는 과정입니다. 대환란으로 인하여 땅은 난장판이 되어 있고 원수들은 아직 활동하고 있으므로 주님께서는 천년왕국 이전에 모든 것을 깨끗이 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다섯째, 아마겟돈 전쟁은 어린 양의 혼인잔치 이후에 신랑이신 예수께서 신부인 성도들을 데리고 지상으로 신혼여행 오시는 길에 일어나는 전쟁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서 성도였던 우리는 하늘로 휴거된 후에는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는 것이며, 그분이 지상으로 재림하실 때는 그리스도의 군대가 되는 것입니다. 하늘에 있는 군대가 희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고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더라. 아멘. 하나님의 성도요, 그리스도의 신부요, 그리스도의 군대가 된 우리는 그 후 천년왕국 때는 그분과 함께 왕이 되는 것입니다. 여섯째, 아마겟돈 전쟁은 예루살렘의 북서쪽에 위치한 여호사밧 골짜기라고 불리우는 므깃도 평야, 즉 아마겟돈에서 일어날 전쟁입니다. 역사상 그곳은 큰 전쟁이 종종 일어난 곳이며 마침내 땅에서의 마지막 전쟁이 벌어지게 되는 곳입니다. 요엘서 삼 장 십일, 이 절을 보겠습니다. 사면의 열국아 너희는 속히 와서 모일지어다. 열국은 동하여 여호사밧 골짜기로 올라올지어다. 내가 거기서 사면의 열국을 다 심판하리로다. 아멘. 일곱째, 아마겟돈 전쟁이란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을 밟으시는 것입니다. 계시록 십구 장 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그 입에서 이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또 친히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으리라. 아멘. 이사야 육십삼 장 이, 삼 절도 보겠습니다. 어찌하여 내 의복이 붉으며 내 옷이 포도즙 틀을 밟는 자 같으뇨. 내가 홀로 포도즙 틀을 밟았는데 그들의 선혈이 내 옷에 튀었습니다. 아멘.
그리하여 포도즙 틀에서 포도즙이 흘러나오듯이 아마겟돈 전쟁 때는 사람의 피가 삼백 킬로미터 이상 흐르며 강을 이루게 될 것이라고 계시록 십사 장 십구, 이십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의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짐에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피가 나서 말굴레까지 닿았고 천육백 스다디온에 퍼졌더라. 아멘. 여덟째, 아마겟돈 전쟁은 다른 말로 하나님의 큰 잔치라고도 부릅니다. 한 천사가 모든 새를 향하여 외쳐 가로되 와서 하나님의 큰 잔치에 모여 모든 자의 고기를 먹으라 하더라. 아멘. 이와 같은 장면이 에스겔서 삼십구 장 십칠 절에도 있습니다. 각종 새와 짐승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모여오라. 내가 너희를 위한 잔치 곧 이스라엘 산 위에 예비한 큰 잔치로 너희는 사방에서 모여서 고기를 먹으며 피를 마실지어다. 아멘. 계시록 십구 장에는 두 잔치가 나오는데 하나는 성도들을 위한 어린 양의 혼인잔치이며 다른 하나는 타락한 인간들을 죽여 새들에게 먹이는 하나님의 큰 잔치인 것입니다. 아홉째, 아마겟돈 전쟁이란 다니엘서 이 장에서 떠인 돌이 날아와 신상의 발을 내리치는 장면의 성취입니다. 또 사람의 손으로 하지 아니하고 떠인 돌이 신상의 철과 진흙의 발을 쳐서 부서뜨렸더라. 아멘. 여기서 떠인 돌이란 재림하시는 그리스도를 말하며 신상의 발이란 마지막 인간 정부인 큰 성 바벨론과 적그리스도 자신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열째, 아마겟돈 전쟁으로 인하여 땅에 있는 사탄의 왕국과 짐승과 우상의 나라인 인간 정부의 시대가 마감되고 그리스도께서 직접 통치하시는 천년왕국이 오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아멘. 이제 계시록 십구 장 십일 절 이하에 나타난 아마겟돈 전쟁 때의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에 관하여 열 가지를 보기로 하겠습니다. 첫째, 그분은 백마와 구름을 타고 오실 것입니다. 보라, 백마와 탄자가 있으니 볼지어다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아멘. 그때 그분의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고 하셨습니다. 둘째, 그분의 눈은 불꽃 같다고 하셨는데 그것은 심판을 위하여 모든 것을 감찰하시는 그분의 통찰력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셋째, 그분의 머리에는 많은 면류관이 있습니다. 면류관은 곧 왕관이며 그것은 그리스도의 능력과 존귀와 영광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넷째, 그분의 몸에는 피 뿌린 옷을 입고 계시는데 그것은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으신 결과입니다. 다섯째, 그리스도께서는 세마포 옷을 입고 백마를 탄 성도들을 데리고 오십니다.
여섯째, 그분의 입에서는 이한 검이 나와 그것으로 원수들을 치실 것입니다. 이한 검이란 곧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우리에게는 생명의 말씀이지만 원수들에게는 심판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일곱째, 그분은 손에 철장을 들고 절대 능력과 권위로 만국을 통치하실 것입니다. 여덟째, 그분의 발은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으실 것입니다. 아홉째, 그분의 다리에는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는 이름이 써 있습니다. 열째, 그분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실 것입니다. 하나님께 대하여는 충신이신 그분은 성도들을 대하여는 진실하시며 원수들을 대하여는 이한검으로 치시며 반역자들을 대하여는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악인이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이 의인의 회중에 들지 못하리로다. 대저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